오늘 기자회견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출마 선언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불평등 사회를 바꾸자 당당한 진보정치 안주용입니다. 나주 화순에는 새로운 진보정치가 필요합니다. 당리당략으로 아무런 감동도 없는 지역정치는 바뀌어야 합니다. 저는 나주시민, 화순 군민과 함께 구태의연한 지역정치를 끝장내고 새로운 진보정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촛불혁명과 남북정상회담 이후 우리 사회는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회는 변화에 앞장서지 못하고 오히려 정체와 후퇴에 빠져 국민적 불신만 사고 있습니다. 노동 현장과 농촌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기성 정치를 이제는 믿지 않습니다. 일하는 민중들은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나주 화순도 다르지 않습니다. 자유한국당의 퇴행적 정치 행태는 국민적 심판으로 사라져야 하지만 문재인 민주당 정부의 미온적 적폐청산 사회 대개혁 또한 심각한 질타를 받아야 합니다. 촛불정부를 자임한 문재인 민주당 정부는 노동자의 삶과 농민의 삶에 아무런 관심도 없이 미국을 상전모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구조적 불평등을 해소하고 한반도 평화와 번영의 시대로 가기 위해서는 미국의 당당한 나라를 만들어야만 합니다. 저는 나주시민 화순군민과 함께 당당한 진보정치로 새로운 미래를 열어나가겠습니다. 구태의연한 지역정치 변화는 단순한 인물의 변화가 아닌 세력의 변화, 정치의 변화에서 찾아야 합니다. 바로 진보정치가 강화되어야 근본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 불평등은 뿌리를 캐지 않고 가지치기만 해서는 해결될 수 없습니다. 비정규직 노동자의 고용 안정과 불평등 해소는 재벌 정치와 기득권 정치를 바꾸지 않는 한 해결될 수 없습니다. 식량 주권을 지켜내고 농민의 삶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어정쩡한 정치로는 불가능합니다. 노동자 국회, 농민국회가 만들어져야만 뿌리 깊은 불평등 사회를 바꿔낼 수 있습니다. 일하는 사람이 주인되는 진보정치가 강화되어야 구태의연한 지역정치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학생운동부터 농민운동, 진보정치운동을 통하여 변화를 염원하는 민중과 함께 하였습니다. 제가 나주시민 화순군민과 함께 새로운 진보정치를 열겠습니다.
저는 우선 미국의 당당한 나라를 만들어야 한반도 평화와 번영의 시대를 열 수 있다고 봅니다. 최근 지소미아 문제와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서 국민들은 미국의 당당한 나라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재인 정부는 WTO 개발도상국 지위 포기를 선언하면서 미국과 트럼프의 요구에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금강산 관광 재개도 개성공단 재개도 미국의 눈치나 보아서는 열릴 수 없습니다. 한반도 평화를 주도하기 위해서는 미국의 당당한 정치가 필요합니다. 저와 민중당은 한반도 평화와 번영을 위해 불평등한 한미동맹을 해체하고 즉각적인 평화협정을 체결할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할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청년들은 기회를 박탈당하고 있고 여성들은 차별을 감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노동자들의 삶은 불안하고 농민들은 정당한 대가를 받지 못하고 있으며 서민들의 삶은 불평등 속에 있습니다. 뿌리 깊게 자리 잡은 불평등을 해소하는 일은 즉각 실행해야 할 과제들입니다. 저는 차별금지법을 제정하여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고 청년기본법을 즉각 제정하여 청년에게 기회와 희망을 품게 하겠습니다. 비정규직 노동자를 위해 비정규직 임금 1.5배를 도입하고 농민수당법을 제정하여 농민에게 힘을 더하겠습니다. 호남의 정치는 지역차별에 맞서 불의에 타협하지 않는 정치였습니다. 민주주의의 고장이었고 지역민의 자랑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새 당리당략만 남고 호남의 정치는 사라져버렸습니다. 당리당략과 개인의 입신양명이 판을 치는 지역정치는 바뀌어야 합니다. 지역민에게 희망을 주는 정치가 필요합니다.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요구가 기준이 되는 진보정치가 호남의 정치를 복원하겠습니다. 나주화순의 새로운 진보정치로 희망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저는 20대 총선을 통하여 나주화순의 새로운 청사진을 여러분께 밝혀 나가겠습니다. 겨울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새로운 미래를 함께 열어나갑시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출마 선언문 낭독이 있었고요. 그 보도자료 뒤편에 보면 그 6가지 영역의 기본적인 정치 영역에 관한 민중당 안주용 공동대표의 총선 임하는 입장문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이 입장문은 별도로 낭독하지 않고 오신 분들, 기자분들과 참석자분들 참고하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출마 선언문의 내용과 내용을 더 정책적으로 풀어냈다는 자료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출마 선언문 낭독이 있었는데요. 혹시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네, 질문이 없으신 관계로 안주용 공동대표 선언문 낭독 마치고요. 개인적으로 뭐 참가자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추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 많이 바쁘실 텐데 백종필 나주농민회 회장님 함께 해주셨고요. 화순에서 백남수 진보연대 대표님, 그리고 화순에서 또 홍은주 농민위원장님, 그리고 전남 도당에서 이성수 위원장님, 그리고 박형대 농민위원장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21대 총선이 우리 국민에게 그리고 우리 시대에 요구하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 쉽지 않은 길이라는 생각을 하고 많은 고민을 하고 출마를 결심을 했습니다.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노동자 농민들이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정치, 여러분과 함께 열어나가고 싶습니다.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고 힘을 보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